자, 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오늘은 딸기 농장 와 있습니다. 딸기 농장인데, 요 대차, 요게 이게 딸기 운반할 때 쓰는 대차거든요. 여기는 아직 있고, 이게 빨간 다리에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갖고 오는 대차예요. 요게 알루미늄으로 만드는데, 처음에 갖고 왔을 때가 이거 바퀴가 두 개였거든요. 두 개가서 앞에가 고정이고 뒤에가 이제 회전이어서 이게 돌리기가 하는데 이게 무거워서 잘 돌아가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요거를 이제 제가 만들어 줬어요. 예, 바퀴가 특이하게 이게 6개가 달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근데 이제 특이하게 중간에가 고정이고 양쪽이 회전입니다. 그리고 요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끄덕끄덕하게 울어요. 아래 위로. 여기 왜 그러냐면은 여기 회전이 이래 되면은 이제 축이 저쪽이 되기 때문에 돌리려면 회전 반경이 커져요. 이게 축간 거리가 이제 길기 때문에. 근데 지금 요 같은 경우에 두 개죠. 중간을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돌려요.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돌려도 쉽게 쉽게 돕니다. 요게 이렇게 쉽게 쉽게 돌죠. 그래서 무게 중심이 중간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게 회전하기도 쉽고 운영하기가 편해요. 이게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한 손으로 해도 이제 요게 돌릴 수고 이렇게 다 돼요. 해서 요거를 이제 만들어 줬다는 거. 대차 운영하는데 좁은 공간에서 써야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회전 반경을 줄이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요거 뭐 이쪽 사모님 말로는 뭐 초등학생이 밀고 가도 아주 쉽게 밀고 갑니다. 요거는 한 손으로 이렇게 밀어도 쉽게 가거든요. 가고, 예, 해서 이제 바퀴 방향 바꿀 때도 아주 쉽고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요거 한번 보면서 동영상으로 남겨봅니다. 마지막으로 저 사모님 그 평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우리 초등학교 딸이 밀고 다니도 아주 잘 밀려요.
아, 예.
적극 추천요.
<laughs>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